차민욱세프가 들려주는 한식 이야기라는 주제를 갖고 강의를 해주실 우리 강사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강사님은 RBDK 외식사업본부장, 경한식 오너셰프, 오에노 컴퍼니스 이사 및 총괄 셰프, 한국조리기능협의회 이사 등을 맡고 있으며 요리계의 다양한 곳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차민욱세프님을 모시겠습니다. 우리가 배운 6번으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생각이 그냥 드실 정도만 돼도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돌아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되게 자유롭게 좀 수업 아니 강의를 좀 진행하려고 해요. 대회 상입니다. 네, 굉장히 많은 수상을 했고. <laughs> 네. 아유, 뭐. 그쵸. 한국 음식 아니면 우리나라 음식. 이게 한자로 쓰면 이래요. 그 한국 한자랑 나라 한자를 쓰고요. 밥식자, 먹을 식자를 써서 우리나라 고유의 음식이나 식사. 그쵸. 굉장히 뭔가 정중해지는 얘기인 것 같고. 누구시죠? 그쵸. 세종대왕. 궁중 음식으로 나눌 수 있겠죠? 한식에서. 궁중 음식 혹시 아시는 분 있으세요? 근데 이 518년의 역사 동안 임금님을 위해서, 왕을 위해서만 만들어졌던 음식, 궁에서. 그게 바로 궁중 음식인데, 이 궁중 음식으로 우리가 익히 좀 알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각 지방의 좋은 물품들이 올라와서 그거를, 근데 이 수라간은 소속, 지금으로 따지면 셰프가 있어요. 대장금의 신분이 뭐였죠? 나인. 우리가 정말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뭐냐면, 이 숙수들이 사옹원 밑에 수라간에서 음식을 만들고 이 음식이 왕이 드셨어요. 김치의 옛날 이름이 지 아니면 저 아니면 채로 불러요. 이게 지, 저, 채가 뭐냐면 모든 한자가 뜻하는 뜻은 그거예요. 소금에 절였다. 그러니까 그 부패라는 거는 균이에요. 그러니까 요 균이 이렇게 공기 중에 떠다니고 있는데 붙어요. 어디에나 붙어요. 붙어서 번식을 해버리면 이게 상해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 부패균이 그러니까 살기 힘든 환경을 만드는 게 오래 보관하기 위한 조건이잖아요. 그러니까 수분기를 없애서 살 수 있는 최적 환경을 줄이거나 아니면 산도를 높이거나 acid를, 아니면 당도를 높이거나. 그러니까 우리가 약간 먹기 힘들 정도로 많이 올라가 버리면 얘네도 힘든 거예요, 살기가. 아니면 발효 얘기를 하셨는데, 발효는 발효균이 번식을 많이 해놔서 요 놈이 왔을 때 발효균이 잡아먹을 수 있도록 하는 게 발효예요. 예쁘게 해주고 모양을 해주고 좋은 옷을 입혀주면 그 음식의 가치가 틀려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먹으면 그냥 그 맛이 나는 거고, 저는 모양이나 형태를 바꾸면서 음식을 하는 한식 요리사입니다. 네. 일단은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